오늘 본 거 가져와.
아, 귀여워.
그게 뭐야? 사슴이야? 오늘 이거 봤어? 오.
아빠 봐봐. 아빠 뭐 하는데?
가자.
써요?
어, 찌오태오 우유 먹어?
가자, 이제 가자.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출발.
찌오태오 가보자.
<laughs> 귀여워. 와, 돗자리 깔았다, 아빠가. 지오태오 앉아. 아니야. 배고파. 지오태오도 먹자. 응, 다 먹었어요? 김밥 줄게. 배고프지? 엄마 김밥 줄게. 지오 배고파.
지워줘?
엄마 지오 엄청 배고파.
지워줘?
김밥 줄게.
어.
엄마 잘라줄게. 가위로. 잠깐만 깨. 김밥 줄게.
양말 이거 뭐야? 왜 망사 양말 신었어? 찌오?
엄마 줄게, 줄게, 줄게. 지오, 지오 양말.
지워 달라고, 지워?
지오, 지오 이거 줄게. 자.
엄마가 김밥 잘라준대. 김밥이 이거 먹을 수 있어, 이거?
맛있겠다. 김밥을 먹을 수 있지. 이렇게 잘라서 준 거야. 김이랑 야채랑 먹으면 돼.
진짜, 진짜 김밥이네. 김이랑 밥밖에 없네.
자, 먹어. 아빠가 도와주는 거야, 태호가? 우와. 지호도 아빠 도와줘. 나가요? 아, 잔디밭 갈까? 물 이거 볼 거야? 그래.
오, 태호 신기해?
여기 안에 봐봐라. 소금쟁이 있다. 저기 소금쟁이 보여? 뛰어다니는 애. 점프하는 애 있잖아, 점프. 보여? 보이지?
지호.
숫사슴만 뿔이 있나? 뿔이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고.
와, 그러네. 빠빠야?
지호야, 쟤 사슴 봐봐. 뿔 있지? 뿔. 뿔 보여? 지호야, 뿔 보여? 사슴 뿔? 완전 많다. 사슴한테 뿔 있는 거 봐봐.
진짜 신기하다.
태호야, 사슴 뿔 보여? 뿔 봤어? 뿔이 뒤에 뿔. 이거 봐. 지호 신발 벗으면 안 돼.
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. 이제 진짜 가자.
가자. 미안해, 미안해.
원래대로 가자. 원래 길로 가자. 태우 신발 벗으면 어떡해?
태호 신발 벗으면 그거 던지면 큰일 난다. 못 찾는다.
가자.
집에 가자.
아빠 허리 아프대. 어? 우유 다 먹었어. 고구마 줄까? 어?
가자. 안 보여.
사슴 어딨어, 지호야? 사슴 데리고 와봐. 오늘 본 거.
태호 이거 가져와. 오늘 본 거 가져와.
어?
우와, 호두 봐.
<laughs> 아, 클로즈업.
클로저.
지호야.
아니, 사슴 봤어?
지호야.
우와.
<laughs>
<laughs> 뭐야, 이거.
지호 오늘 사슴 봤어? 어. 어, 태호도 봤지? 오늘 뭐 봤어? 사슴? 사슴이 뭐지? 엄마 좀 알려줘. 사슴 뭐야?